안녕하십니까. 융합기술 시스템공학 협동과정 이지연입니다. 텍스트 마이닝을 활용한 실버타운 입주 서비스 표준화에 관한 연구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는 다음과 같습니다. 먼저 서론의 연구 배경 및 필요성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2021년 65세 이상 고령인구는 전체 인구의 16.5%를 차지하고 있으며 2025년에는 20.3%에 이르러 우리나라가 초고령사회로 진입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고령인구의 급격한 증가는 다양한 고령 친화 서비스의 새로운 수요를 크게 확대할 것으로 전망되고, 이러한 고령자들은 경제력을 바탕으로 건강하고 편안한 삶을 추구하여 보다 여유롭고 수준 높은 노후 생활을 즐기고자 하는 경향이 나타납니다. 고령자들의 편안하고 안정된 노후 생활의 욕구를 충족시켜줄 수 있는 시설은 실버타운이지만, 우리나라 실버타운은 운영 실태 점검 등에 대한 기준이 제대로 마련되어 있지 않아 관리 부실, 운영업체 도산 등과 같은 문제가 많고 서비스 측면에서도 미흡한 점이 많아 소비자들이 불편함을 호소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따라서 실버타운 서비스 표준 제정을 필두로 실버타운 관련 표준 및 인증제도 마련을 통해 이러한 문제점과 소비자 불만을 해결해야 합니다. 다음은 이론적 배경입니다. 실버타운은 은퇴한 고령자들이 편안한 노후 생활을 보장받을 수 있도록 고령자들을 위한 각종 서비스를 제공하는 복합 노인 주거단지로 정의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에서는 노인복지법상의 노인복지주택만을 실버타운으로 한정하였습니다. 다음은 본 연구에 적용하기 위한 노인복지법상의 실버타운 운영 및 시설 기준과 KSS 2028-1이라는 노인요양시설 서비스 표준에 관한 내용입니다. 연구 방법의 분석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가장 먼저 네이버 뉴스기사 텍스트 마이닝을 통해 최근 실버타운 이슈를 파악하고 실버타운 서비스 자료를 수집하고 이를 문서화합니다. 그 다음은 선행연구와 입주 서비스별 단어 빈도 분석을 하고 하위 서비스를 설계하여 이에 노인복지주택 운영 및 시설 기준과 노인요양시설 서비스 표준을 적용합니다. 가장 먼저 네이버 뉴스기사 텍스트 마이닝을 통해 코로나19 관련 이슈를 실버타운 서비스를 설계할 때 적용할 필요성을 확인하였습니다. 그 다음은 선행연구와 단어 빈도 분석을 바탕으로 문화여가, 생활편의, 식사, 안전관리, 의료건강이라는 5가지 입주 서비스를 도출하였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분석 과정을 통해 선행연구와 빈도 분석을 바탕으로 설계한 실버타운 입주 서비스입니다. 여기에 다음의 붉은 글씨는 새롭게 설계한 실버타운 입주 서비스에 노인복지주택 운영 및 시설 기준과 노인요양시설 서비스 표준을 적용한 결과입니다.
본 연구의 기대 효과는 다음과 같습니다. 본 연구를 통해 실버타운 서비스 표준이 제정되고 이를 통해 실버타운의 운영적인 측면에서 서비스를 제공할 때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또한 이용자의 측면에서 서비스 선택의 기준을 마련할 수 있기를 기대하고 근무자들을 위한 서비스 제공의 가이드라인으로 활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본 연구를 통해 복지 서비스 표준화에 도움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결론 및 시사점입니다. 본 연구에서는 뉴스기사 텍스트 마이닝을 통해 실버타운 최근 이슈를 파악하여 이를 실버타운 서비스에 적용하였습니다. 또한 텍스트 마이닝과 선행연구를 통해 실버타운의 5가지 입주 서비스를 도출하고 5가지 입주 서비스별 단어 빈도 분석과 선행연구를 통해 하위 서비스를 도출하여 실버타운 서비스를 설계하였습니다. 여기에 노인복지주택 운영 및 시설 기준과 노인요양시설 서비스 표준을 적용하여 표준화된 실버타운 서비스를 제안하였습니다. 실버타운과 서비스 표준화라는 새로운 연구 영역의 확장을 통해 실버타운 서비스 표준이 제정되기를 바라고 이를 통해 실버타운 서비스 품질의 질적 향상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본 연구의 한계점은 실버타운을 노인복지법상 노인복지주택으로 한정하였기 때문에 서비스에 대한 자료를 수집함에 있어 표본이 부족했다는 것에 있습니다. 추후 연구에서는 노인복지주택 외에도 유료 양로시설 등을 포함하여 연구의 대상을 넓히고자 합니다. 또한 실제 실버타운 이해관계자들의 요구와 실버타운 계약 및 입주 등의 사항은 고려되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 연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스마트 기술을 활용한 실버타운은 편리성과 안정성을 확보하고 지속적인 건강관리 서비스를 제공하여 준다는 점에서 그 필요성이 증가하고 있지만 본 연구에서는 해당 내용을 다루지 않았기 때문에 추후 연구에서 실버타운 서비스에 스마트 기술을 접목시켜 본 연구의 한계점을 개선하고자 합니다. 발표는 여기까지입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